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곧 나를 위해 모든 걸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아멘. 지존하다는 하나님, 가장 높다는 겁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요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고 찾는 이가 찾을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냐. 네. 그래서 오늘 보니까요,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풀었다는 이 은혜란, 성경에 말하는 은혜는 구원입니다. 구원. 삶의 위기에서부터 건져주시고 마지막에 우리 영혼이 은혜 받는 건 뭡니까? 구원받는 거, 하늘나라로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주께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 이 날개 그늘이라는 말은요, 그 새들이 자기 새끼를 그 이 부화할 때 딱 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인데요. 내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리이다. 가장 안전한 뭐 이 땅에서 우리가 피할 수 있는 날개가 주님의 품인 줄 믿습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킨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할지라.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삼킨 자에서 구, 구원하냐면요, 그 뒤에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오다 있거든요. 그럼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돕느냐면요, 직접 나타나 돕는 게 아니고요, 인자와 진리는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대로 우리를 도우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돕는데 막 싹 나타나가지고 돕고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대로 우리를 하나님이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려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인간은 하나님의 인자와 진리를 받지를 못합니다. 자, 사 절 보니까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 살며 내가 불산 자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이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음. 그들이 하는 말은 나를 죽이려고 하는 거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길 원하나이다. 있습니다. 바로 이 주님이 내 원수보다 더 커서 나를 충분하게 보호해 줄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 약속을 따라서 지금 주의 이름이 높아진다는 것은요, 여러분 우리는요, 나 자신이요, 내 안에서 주님의 위상이요 결정되는 거예요. 주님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은요 기도하라 해도 문제가 안 납니다. 그러니까 이건요, 주님이 높지 않은 게 아니고요, 내 안에 주님의 위상이 낮아진 거예요.
근데 내가 믿음이 커지면요, 내 안에 계신 주님이 높아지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주님은 똑같은데요, 우리 믿음 따라 주님은요 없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 굉장히 주님이 굉장한 분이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주님은 똑같은데 느끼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 주님이 계신데 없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안 계신 게 아니고 그 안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음은요, 주님의 높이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 어떤 문제 생기면요, 항상 이 말씀 따라 또, 또 주님의, 주님이 또 어떤 분인가 이거 알고요. 그 다음에 그 문제 수혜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 문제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 문제가 아무것도 아니, 아니게 보일 수 있는 거죠. 왜? 주님의 능력과 그 말씀 따라 이게 압도가 딱 돼버린 거예요. 근데 우리가요, 믿음이 약해지면요, 그 압도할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이거든요. 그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렵다, 힘들다, 이건요, 나 안에서 내가 그 문제를 맞닥뜨린 겁니다. 이번에 제가 그 아프리카 선교사 얘기할 때요, 그가 처음에 딱 교회 나가서 느낀 것이 뭐냐면, 이 거센 바람 앞에서 아무도 나를 도와줄 사람 없는데 주님이 내 방패막이 되어주는 겁니다. 그 놀라운 체험 아니겠습니까? 바람 소리는 들리는데 주님이 그 다 막아주는 거예요. 소리만 들리지 직접 자기가 안 맞는다는 거죠. 자기 안에 주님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주님이 어떤 분인가 아니라 내가 주님을 어떻게 보느냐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좀 힘들고 어려울 때요, 그냥 주여 한번 불러보세요. 그냥. 그게 한숨이 왜 나오느냐? 그게 나의 모습이에요. 응? 주여 하지 말, 나여 하지 말고 주여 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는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나여냐 주여냐. 여러분 주로 뭘 합니까? 야, <laughs> 나여. 우리가요, 걱정하는 게 나여란 뜻이에요. 염려하는 게 나여란 뜻이에요. 그래서 주의 이름이 높아지기 원합니다 하는 것은요, 높지 않아서 높아지십시오 그게 아니고요, 내 안에서 그 주님이, 내 안에서 그 주님이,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면 나를 존중한 자를 내가 존중이고 나를 멸시한 자를 경멸한다. 저는 이 말씀을 늘 기억해요. 내가 주님을 대하는 만큼 주님은 그 격으로 우리를 대해주셔요. 음? 전심으로 나를 찾는 자를 내가 만나주겠다. 그냥 대충 에, 주님 이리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그 전심으로 나를 찾는 자를 만나주겠다 했으니까요. 제가 오늘 성경을 읽으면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복장조차도 깨끗하게 하라. 복장. 하나님 앞에 거룩한 복장으로 나오라는 겁니다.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건요, 모든 면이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자, 육 절 보니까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그들이 그 중에 빠졌다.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 그죠? 예? 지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은. 그런데 보십시오. 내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아니까요, 확정이 돼버린 거예요. 내 마음이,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다. 여러분, 믿음 뭔지 압니까? 내 안에 확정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믿음 안에서 문제는 압도가 딱 되는 거예요. 내가 문제가 내 위에서 나를 압도하는 수가 있고요. 내가 문제에 올라서는 겁니다. 그게 내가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니까요, 그것이 내 영광이 깨어나는 시간이란 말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왜? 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 확정 안 되면요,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내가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초라한데 뭘 하겠습니까? 그리고 우리는요, 항상 믿음대로 되는 겁니다. 이 땅에 살 때요, 더도 덜도 아니에요. 우리는 믿음대로 삽니다. 그 삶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요, 우리는요, 믿음에서 변화가 와야 됩니다. 자, 내 영광 깰지어다, 비파 수금아 깰지어다. 찬양했다는 뜻이죠. 지금 찬양할 분위기 아니에요. 울어야 될 분위기고, 두렵고 불안한 분위기고, 사, 사울은 죽이려고 자기를 몰아붙여서 굴속에 들어간 분위기거든요. 내가 새벽을 깨우려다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잠이 안 온 시, 잠이 안 옵니다. 그런데 편하게 잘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서 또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laughs> 이 간단한 말 속에서요, 지금 밤에 잠을 못 잘 입장이에요. 굴속에 지금 도망 나왔는데, 근데 지금 편하게 자고 또 새벽에 일어날 겁니다. <laughs> 일어나서 내가 새벽을 깨우려다, 내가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께, 하나님께 또 기도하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오리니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일어나이다. 예, 할렐루야. 주의 인자와 진리는요, 온 세상을 다 덮는다는 거예요. 내 문제는 그까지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의 인자와 진리는 하늘까지 미치는데 누가 나를 감히 상대하겠습니까? 궁창이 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에 높이 들리시며, 이것이 다윗 안에서 주님의 모습이에요. 주의 영광이 온 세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은요, 그렇지 않은 분이 주님이 그 아니라 내 안에서 주님의 위상이요. 맨 처음에 기도할 때는 그게 아니었어요. 우리 일 절 볼까요?
일 절 시작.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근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이게요, 하, 지금 은혜를 베푸달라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밖에 계신 하나님처럼 느껴져요. 은혜를 내게 베풀기 위해서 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주의 영광이요, 내 안에서 넘쳐나는 걸 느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요, 주님이 여러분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묵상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이 온, 온 세계의 주의 영광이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어떤 이 사건 때문에 높아지는 겁니다. 주님, 저는 오늘 우리가 기도하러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참 감사한 것이요, 우리는 지금 문제를 위한 기도보다도 내가 주님을 바라보는 눈을 열어달라는 거예요. 문제. 이 문제 압도되면요, 기도 끝나도요, 결국 문제를 안고 가는 겁니다. 근데 주님이 어떤 분인가를 확신. 오늘 여러분이 문제를 향해서 나가지 말고요, 주님 향해서 나가십시오. 주님이 내 안에 거셔야 됩니다. 주님이 내 가정에 압도가 돼야 됩니다. 우리 가정의 가장 큰 문제는 누구냐? 주님이 우리의 가정에 어떤 위상이냐는 거죠. 우리. 그러면 주님께서 그 모든 일을 주관하십니다.